오늘은 어벤츄린 출시 후 리뷰입니다. 조금 더 긴 시간을 써봐야 정확한 결론이 나겠지만 그래도 이번 주가 가기 전에 한번 짧은 후기를 남겨야겠죠. 우선 주인장의 체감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보존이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짤딜을 넣는 게 재미가 있네요. 전광이 아닌 승리의 순간인데도 나름 만족스러운 딜을 뽑아냈습니다. 이게 어벤딜이 2만씩만 떠도 생각보다 누적되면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주인장은 사주업을 모두 방퍼로 하더라도 부업에서 치확치피를 챙겨주길 권장드립니다. 어차피 유물 주업이 방퍼면 부업에서 방퍼를 챙길 수가 없는 구조잖아요. 그럼 단순하게 부업을 다 유기하기보다는 방퍼 주업에 치확치피 부업으로 유물을 챙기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방퍼가 아닌 다른 주옵션 유물은 단순히 취향 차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치피는 조금 더 딜을 볼 수 있고 속시는 전퍼벌이에 유용하니까요. 애충 매듭도 취향껏 골라보시되 방사천은 맞추는 걸 추천합니다. 요약하자면 아직까지 주옵션에는 정답이라 할 만한 선택지는 없고 그저 개인 취향이라고 봅니다. 그럼 주인장은 어떤 세팅을 했을까요? 일단 유물은 둘둘 세트로 맞췄습니다. 선구자산은 이상하게 뚝배기랑 장갑이 애매해서 못 맞췄습니다. 그리고 딜 세팅을 해도 실드가 부족한 느낌은 없었습니다. 정말 부족하면 전스를 1번 써주면 되기도 했고요. 행적작은 마지막 방퍼 10% 빼고 다 찍었습니다. 저것도 언젠가는 마저 찍겠죠? 현재 주인장 어벤츄린의 수치입니다. 대체 광추 중 하나인 승리의 순간을 낀 스펙이며 속도가 높은 건 속도 부업이 잘 붙었기 때문입니다. 아마 전광으로 바꾸면 CP도 상당해지고 더 세지겠죠? 이제 그러면 실전 영상 두 개를 보러 갑시다. Let's go.
어이, 너도 채무 상담 좀 받아보려고.
오늘 좀 시험해볼까?
끝나지 않아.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이미 감지됐어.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 마이너스.
좋아! 하! 검은 내 명을 따르라!
원금에 이자까지!
빵점. 마이너스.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아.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본질은 한결같지.
가자! 폭사! 시세를 예측하자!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내가 질문하지. 시험해보지. 빵점.
간만에 격투군 시작하지! 덤벼!
올인.
편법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내가 쏠게.
검은 내 명을 따르라!
정산할 시간이야.
끝나지 않아.
대답이 기대되는. 대답해. 마이너스.
올인!
더 버텨! 한통속이군!
마음껏 써. 조심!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저버리다니.
리스크가 클수록 보상도 큰 법이지. 운을 좀 시험해볼까?
끊임없는 너.
운을 좀 시험해볼까?
본질은 한결같지.
시선을 예측하자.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재산 몰수. 저위험 고수익. 원금의 이자까지.
대답해. 마이너스. 이미 감지됐어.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할 수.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빵점. 시험해보지. 마이너스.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시선을 예측하자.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빵점. 방어라고 하는 건가? 대답해. 마이너스.
연구할 만해. 끝나지 않아.
편법은 쓰지 마. 올인!
복사 기다려. 가자, 복사.
꿈의 진.
조심!
멀리 떨어져.
올인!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저위험 고수 정산할 시간이야. 시선을 예측하자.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마음껏 써.
시선을 예측할 수 없. 맞아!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
내가 질문하지. 시험해보지. 빵점! 이미 감지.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 마이너스! 대답이 기대되는군. 시험해보지. 빵점! 대답해. 마이너스! 조심! 빵점!
하. 운을 좀 시험해 볼까.
달이 비춘 진리.
시원해요. 이거 봐라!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 <laughs> 나랑 다 놀자! 흔들리지 마!
달빛을 검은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한판 놀아보자고. 응.
우리 화해하지 않을래?
헐키고 삼키렴.
힘내볼까? <laughs> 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 일심동기!
조금만 더 버텨! 흔들리지 마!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숨바꼭질하자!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우, 힘내볼까?
피할 수 없다.
조심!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배팅 준비. 마음껏 써.
소탕 시작.
살살할게! 흔들리지 마!
죽을 준비하시지.
올인!
기어 2 점화 액션 1 집행.
날 죽일 순 없지.
응.
나랑 다 놀. 힘내볼까?
물러서면 살려주마.
숨바꼭질하자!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프로토콜 통과. 초토화 작전 집행.
조심!
살살할게! 흔들리지 마!
달빛을 검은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진귀한 것들로 일심동기!
피할 수 없다.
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 <laughs>
내가 쏠게.
섬멸 대비.
올인!
소탕 시작.
편법은 쓰지 마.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나랑 다 놀자! 힘내볼까?
죽을 준비하시지.
숨바꼭질하자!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목표 고정 즉시 처단.
올인!
진귀한 것들로 일심동기!
마음껏 써.
살살할게! 흔들리지 마!
피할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실패.